래퍼 도끼의 성공! 래퍼 도끼는 어렸을 적 부모님의 생활고에 엄청나게 가난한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도끼는 래퍼라는 꿈을 쫓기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는 연습과 작곡을 하며 현재 위치까지 올라왔습니다. 현재 도끼는 일리네어 레코즈의 수장으로 래퍼 더콰이엇과 공동 대표에 있습니다. 현재 회사의 소속 가수는 도끼 더콰이엇 이외에도 빈지노, 창모, 김효은, 해시스완 등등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꿈의 자리라 불릴 만큼 탄탄한 회사를 구축해 나가고 있죠. 도끼의 재력은 얼마나 되는지 볼까요? 이러한 성공으로 엄청난 부의 자리에 오른 도끼, 방송에서 자신의 부를 자랑하는 모습들이 나왔는데 럭셔리한 자동차들을 여러 대 보유하고 있고 집 내부에는 현찰과 수많은 액세서리, 옷들이 진열되어 있는 모습이 나왔죠. 또한 도끼의 집이 방송에서 화제가 되면서 용산에 위치한 서울 드래곤시티의 펜트하우스에 살고 있으며 월세만 이억! 이라는 집에 산다고 하죠. 하지만 도끼의 부와 명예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노력했기 때문에 얻을 수 있었어요. 또한 도끼의 노래에는 너도 할 수 있다라는 희망적인 노래를 부르며 큰 사랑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 래퍼 도끼의 활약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래퍼 도끼의 성공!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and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